안녕하세요, 이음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현재 이사를 활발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025년 5월에 매매계약을 체결하였고 지금 현재인 8월 달에 입주하는 성산동 준신축 빌라입니다. 계약에서 잔금까지 딱 3개월 걸렸고 일반적인 계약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17년 준공되었으니 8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위반사항은 당연히 없었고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입니다. 전용 면적은 12.2평입니다. 전용 면적이 조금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베란다가 확장이 되어서 베란다 확장 면적까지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은 약 15평가량입니다. 매매가는 5억이었으며 매수인이 직접 거주하실 목적으로 매입하셨습니다. 매도인과 매수인 모두 웃을 수 있는 적정가로 매매되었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바로 호출할 수 있는 버튼과 일괄 소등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직접 거주시기는 하지만 전세를 만약에 맞춘다면 약 3억 3천만 원 정도의 전세를 맞출 수 있습니다. 갭은 1억 6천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가 될 거고요. 전세의 경우는 만약에 전세가 입주한다면 새로 들어오는 임차인 분께서 대출을 꼭 받을 수 있으셔야 하고 전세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 금액으로 책정을 해야 합니다. 저희 연남동 이음부동산에서는 전세 보증보험이 되지 않는 물건은 취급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이 빌라는 엘리베이터가 있고 주차 또한 매우 편리합니다. 빌라 2층은 장단점이 있는데 저층이라고 꺼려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필로티 바로 위층이라서 층간소음에서 내가 내는 소음에서는 비교적 자유로운 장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리모델링을 별도로 진행하시지는 않습니다. 못자국 같은 게 조금 남아있기는 하지만 도배 또한 불필요하다고 느끼셔서 도배조차 하지 않습니다. 매수하시는 분이 100명이라면 100명 다 성향이 다릅니다. 선호도가 다르고 추구하는 거주 환경이 다릅니다. 올 리모델링을 꼭 하고 입주를 하셔야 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지금 상태 그대로 무난하게 입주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확정이 아직 된 거는 아니라서 전달드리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정보기는 합니다만 본 빌라가 위치한 곳은 가좌역세권 재개발을 추진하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추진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추진준비위원회가 있습니다. 때문에 매매가 다른 지역보다 활발히 진행되는 곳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마포구 서대문구 전문 저희 이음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케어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